안녕하세요. Sunshine입니다. 오늘은 The Korea Times에서 보도한 How Korea handles holiday inflation 뉴스를 바탕으로 영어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뉴스 summary입니다. 한국에서는 설날이나 추석 같은 큰 명절이 되면 holiday inflation, 즉 명절 물가 상승이 자주 발생합니다. 수요가 급증하면서 과일, 채소, 육류, 생선 같은 essential goods, 생필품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이죠. 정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농수산물 할인 쿠폰 제공, 전통시장 지원, 공급 확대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정부는 distribution network 유통망을 관리해 가격 급등을 완화하고 서민들의 consumer burden 소비자 부담을 줄이려 합니다. 전문가들은 단기 대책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유통구조 개선과 가격 투명성 확보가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사에 나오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Inflation, 물가 상승, inflation. 예시문으로 살펴보면 inflation affects the cost of living. 인플레이션은 생활비에 영향을 미칩니다로 해석하면 됩니다. Holiday inflation, 명절 물가 상승. 예시문은 Holiday inflation makes groceries more expensive. 명절 인플레이션은 식료품 가격을 더 비싸게 만듭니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Handle, 처리하다, 대응하다. 예시문은 The government is trying to handle rising prices. 정부는 가격 상승에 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Essential goods, 생필품, 필수품. 예시문은 The store ran out of essential goods before the holiday. 명절 전에 매장에서 생필품이 품절되었습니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Supply, 공급. 예시문은 They increased the supply of meat before the holiday. 그들은 명절 전에 고기 공급을 늘렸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Distribution network, 유통망. 예시문은 A better distribution network can reduce costs. 더 나은 유통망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Price stability, 물가 안정. 예시문은 The government works for price stability. 정부는 물가 안정을 위해 노력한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Consumer burden, 소비자 부담. 예시문은 Policies aim to reduce the consumer burden. 정책의 목적은 소비자 부담을 줄이는 것입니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뉴스의 핵심은 holiday inflation, 명절 물가 상승, handle inflation, 물가 상승에 대응하다, consumer burden, 소비자 부담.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경제 관련 영어 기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학습은 The Korea Times의 보도를 바탕으로 진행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화면의 원문 기사를 참고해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최신 뉴스로 영어 학습을 이어가 보겠습니다.